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꽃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연휴 잘 보냈나요? 자, 혹시 어제 어린이날, 아직까지는 우리는 어린이기 때문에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는데요. 선물 받은 친구도 있고 아마 선물을 못 받은 친구도 있겠죠. 넌 더 이상 어린이가 아니라고. 자, 하지만 선물을 받든 못 받든 우리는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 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 하면 떠오르는 게 무엇인가요? 어, 우리가 미래에 받을 선물, 우리가 졸업식 때 꽃 선물을 받긴 하죠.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먼 옛날 육 년 전 유치원 졸업했을 때 꽃다발을 받았었고요. 어버이날 카네이션으로 꽃을 선물하기도 하죠. 이렇게 꽃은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꽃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하네요. 그렇다면 꽃은 어떻게 생겼으며 하는 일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시작 퀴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낭콩의 한 사리 중 일부인데요. 한 사리 순서에 맞게 나열해 봅시다. 먼저 자, 강낭콩 씨앗에서 싹이 나오죠. 그 다음 잎이 나오고, 자, 꽃이 피죠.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도 있죠. 자, 차마 지금은 제가 못 부르겠고요. 우리 아는 친구들은 한번 집에서 아무도 없을 때 혼자 불러보세요. 자, 강낭콩은 씨에서 싹이 트고 줄기와 잎이 자라면서 꽃봉오리가 생기죠. 자, 꽃봉오리에서 꽃이 피고 꽃이 지면 열매를 맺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원이나 화단에 가면 다양한 모양의 색, 다양한 모양과 색깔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꽃 중에는 크고 화려한 것도 있지만 작고 밋밋하여 눈에 잘 띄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꽃의 생김새와 다양한 만큼 하는 일도 다양할 텐데요. 꽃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은 서각꽃의 구조입니다. 하나씩 명칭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암술입니다. 암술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세요. 그 다음엔 암술이 있으면 무엇이 있을까요? 수술이 있습니다. 어, 수술이 어떤 일을 하는지는 조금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꽃잎과 꽃받침이 있습니다. 자, 각 구조는 각각의 역할이 있을 텐데요. 한번 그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꽃은 식물의 종류에 따라 크기와 모양, 색깔들이 서로 다르지만 사과꽃처럼 대부분은, 거의 대부분의 꽃들은 암술, 그럼 수술, 꽃잎, 꽃받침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나 수세미꽃처럼 암술, 수술, 꽃잎, 꽃받침 중 일부가 없는 것도 있습니다. 수세미꽃은요, 어, 우리 동물처럼요, 암꽃과 수꽃이 따로 있네요. 여기서 보시면요, 암꽃에게는 암술은 있는데 수술은 없어요. 한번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술은 있는데 수술이 없고요. 수꽃에게는 수술은 있는데 암술은 없네요. 이렇게 수세미 꽃꽃은 암술과 수술이 동시에 같이 있는 게 아니라 각각 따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각 구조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팔십오 쪽을 보시면요. 꽃은 씨를 만드는 일을 합니다. 자, 씨를 만들려면 수술해서 만든 꽃가루를 암술로 옮겨야 되죠. 이것은 꽃가루 받이 또는 수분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꽃가루가 암술로 옮겨지는 과정을 우리는 꽃가루 받이 또는 수분이라고 하죠. 보통 동물들은 정자가 난자 쪽으로 가는데 이제 우리 이거를 수정이라고 하죠. 그러나 꽃은 꽃가루가 암술로 가는 것을 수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꽃가루는 과연 스스로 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곤충, 새, 바람, 물 등의 도움으로 이루어집니다. 요새 그래서요, 한참 꽃가루가 심해서요, 우리 부모님 차 보면은 아마 노란색 꽃가루들이 차 위에 뿌옇게 앉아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꽃가루 알레르기 있는 친구들은 비염도 심해질 거고요. 특히 소나무 근처에서는 그 꽃가루의 양이 어마무시합니다. 참고로 중국에서는 미세먼지를 잡기 위해서 꽃을 엄청 심었는데 오히려 꽃가루가 너무 심하게 날려서 사람들이 어, 괴로움을 호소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렇다면 다양한 꽃가루 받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은 바로 곤충에 의한 꽃가루 받이입니다. 우리 꿀이 열심히 꿀을 빨면 여기 보시면 꿀벌의 다리에 꽃가루가 묻어있죠. 그게 자연스럽게 꿀벌이 움직이면서 암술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죠. 서로 상부상조하네요. 꽃을, 자, 식물은 번식하기 위해서 꿀벌을 이용하고 꿀벌은 그 대가로 꿀을 얻고 가네요. 자, 우리 이거를 국어 시간에 배운 속담이 있죠. 무엇이 있을까요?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도 있을 거고 한번 다른 속담도 생각해 보세요.
자, 다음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죠. 새에 의한 꽃가루 받이가 있습니다. 동백나무에서 새 여기 부리 끝에 보세요. 마치 우리 애기들이 음, 초콜릿이나 이런 가루 먹고 입에 묻힌 거랑 비슷하죠? 자, 이 묻은 꽃가루가 암술 안에 들어가 있네요. 바람에 의한 꽃가루 받이입니다. 변해요. 바람이 불면 자연스럽게 꽃가루가 암술 속으로 들어가겠네요. 물에 의한 꽃가루 받이도 있어요. 검정말 같은 경우는 물에 의해서 꽃가루가 이동하게 된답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술, 수술, 꽃잎, 꽃받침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자, 이거는 실험 관찰 책에 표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험 관찰 삼십구 쪽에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암술, 꽃받침이 하는 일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암술은 꽃가루 받이를 거쳐서 씨를 만들고요. 꽃잎은 암술과 수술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엔 수술은 꽃가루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요. 어, 이거는 구글 음성인식으로 수술이라고 써져 있네요. 자, 그 다음에 꽃받침은 꽃잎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두 번째, 꽃에 있는 꿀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꽃에 있는 꿀은 곤충이나 새 등 꽃가루 받이를 돕는 동물을 유혹하죠. 동물들을 불러들입니다. 따라서 바람이나 물을 이용해 꽃가루 받이를 하는 꽃은 꿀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 곤충을 불러올 필요가 없고요. 또 꽃잎이 화려할 필요도 없어요. 꽃잎이 화려하면 곤충이나 새들이 그 꽃으로 올 텐데 우리는 너네 도움 필요 없어. 바람과 물만 있으면 돼. 이런 꽃들은 굳이 꿀도 필요 없고 꽃잎이 화려할 필요도 없겠죠. 하지만 바람이나 물을 이용하지 않는 나머지 식물들은 곤충과 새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화려한 꽃잎, 그 다음에 맛있는 꿀을 대가로 제공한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꽃가루 받이를 돕는 곤충이 없어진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자, 이런 일 있죠. 지구상의 꿀벌이 사라진다면 지구는 엄청난 식량난에 허덕일 거라고 어느 과학자가 말을 했었는데요. 곤충이 만약에 없어진다면, 환경오염으로 인해 곤충의 숫자가 사라진다면, 각종 살충제로 인해 곤충의 개체수가 사라진다면 식물이 꽃가루 받이를 제대로 하지 못해 씨와 열매가 만들어지는 양이 줄어들 것입니다. 자, 열매, 씨 모두 우리 인간의 식량으로 쓸 수가 있는데요. 이 열매가 줄어든다는 것은 어, 식량난에 허덕일 수 있다는 얘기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실험 관찰에 작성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마무리 퀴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부분에 해당하는 명칭은 자, 꽃잎, 꽃받침, 암술, 수술입니다. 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꽃잎, 자, 그 다음에 니은은 꽃받침, 디귿은 암술, 리을은 수술이죠. 자, 확인을 해볼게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수세미의 암꽃과 수꽃을 확대한 사진입니다. 다음 설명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하라고 했네요. 수세미 암꽃에는 수술이 없고 수세미의 수꽃에는 암술이 없다. 자, 팔십사 쪽에 나와 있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꽃바로 가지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거는 바로 암술, 수술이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뿌리, 줄기, 잎, 그 다음 꽃 생김새와 역할까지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식물의 마지막 무엇이 남아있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좋아하는 열매, 과일 있죠. 열매의 생김새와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수고 많으셨습니다.